또 막걸리 땡기는 거 아니야?
너는 내 머리를 읽니? 여보 밥이 없고 내 앞에 두 개 있으면 내가 여보 밥을 뺏어 먹은 것 같다니까?
뺏어 먹은 것 같아?
어디 생활했었어? 한번 들어갔다 와서 마음 잡고 사는 거야 지금? 국밥 좋아해요?
어, 계란 넣어줘야지.
계란 넣어줘야지. 근데 이게 여보랑 나랑 또 차이가 있잖아. 나는 원래 넣어서 비벼서 먹거든.
어,
아, 선지 여보 덜어줘야 되는데. 진짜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먹고 술 먹은 다음 날은 무조건.
응. 자기 왜 선지 안 먹어? 맛있는데?
잘 먹는데 많이 안 먹지. 여보는 선지를 뭐 거의 뭐 드라큘라처럼 먹잖아.
뭐처럼 먹어?
드라큘라. 마늘, 고추, 깍두기 세 개를 넣어야 완벽.
아, 오케이. 아, 또 막걸리 땡기는 거 아니야?
너는 내 머리를 읽니? 여보 안 먹어?
근데 자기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야, <laughs> 가져가지 마. 내 거야. <laughs> 가져가지 마. 아, 뜨거.
왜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며. 거짓말이었어? 그 말도?
응. 고추기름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있는데 가끔 이렇게 좀 더 느끼고 싶을 때가 있어.
<laughs>
나 오늘은 자기가 주는 고추 절대 안 먹을 거니까 권하지도 마.
아, 여기 고추는 매워.
어, 어, 인정이야?
인정이야. 우리 지난주에 산지해장국 먹었을 때 내가 차 갖고 나가가지고 여보가 포장해 와야 되는데 그 추운데 오토바이 타고 가서 포장해 오고.
응, 응, 어, 어. 여보가 쿵이랑 차를 가지고 멀리 산책을 나갔잖아.
그러니까
근데 여보가 산책해장국 먹고 싶다 그러고 나갔잖아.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요새 우리 댓글에 그 상남자 특 해주시는 분 계시잖아.
응응응응응.
그것처럼 아 오케이 나도 상여자 특 추운 날 오토바이 타고 그러고 여보 갔다 왔는데 하루 종일 추운 거 있지.
응. 이게 뼛속까지 이제 찬바람이 들어서.
응. 어 선지 많다 너무 좋아.
나는 선지보다 안진지.
응.
죄송합니다. 음,
여기를 우리 지인이 알려준 거잖아.
음.
내장량이 여기가 제일 많은 거야.
되게 식감도 좋아.
지점별로 맛이 다른 거야.
맞아, 맞아. 체인이어서.
근데 여기가 맛있다.
여기가, 근데 여기 유명하잖아.
응, 응,
랜선 회식할 때 방송에서 여기 얘기했더니 바로 여기 성산일출봉 여기 산방산 산지해수욕장 다 아시잖아.
어, 응, 응,
나 여기 뭐 현지 안 먹는데도 현지 달라 그러잖아.
어, 맞아.
여보 주려고.
어. 아, 원래 내장탕에 선지가 안 들어가.
응, 알아, 알아.
어, 근데 말씀드리면 넣어주셔.
넣어주시는 거잖아. 음.
어, 여기 선지 진짜 맛있다?
여기 선지가 깔끔해.
어. 내장, 아니, 선지해장국, 아, 산지해장국 내장탕 먹고 싶다고. 괜찮아? <laughs> 일로 와봐.
아, 아,
진짜 여보 말대로 술 먹은 다음날.
아니, 100%야.
무조건이야.
100%야.
근데 우리 어저께 술 안 먹고 왔어.
아, 오늘 여기 올 줄 알았으면 술 먹을 거야.
<laughs> 어쩔 수 없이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근데 사실 그런 것도 필요해. 어떤 음식을 내일 먹기로 했는데 최상의 맛으로 먹기 위해서는 그 전날 그런 사전 작업.
응, 응. 어,
아, 어제 완전 꽈다될 때까지 먹었어야 되는데.
프로페셔널하고만. 여기 해장국이 신기한 게 술 먹은 다음날 원래 음식 잘 안 들어가잖아.
어,
근데 여기 거는 맛있어. 들어가.
그냥 들어가.
응.
아, 고추 맵다. 아, 아,
근데 여보 우리 내장이 젊은 내장이 아니야. <laughs>
아, 고추 매워.
아유 땀난다.
나 이제 늙었어.
나이 먹었어.
이제 매운 거 먹으면 힘들어.
자기 음식 진짜 빨리 먹어.
안 그래? 맛있는 거만 빨리 먹어.
맛있는 거만 빨리 먹는다고?
맛있는 거.
집에서도 맨날 빨리 먹잖아.
맛있으니까.
<laughs> 어제 자기 내가 제육볶음 해줬잖아.
어.
야, 엄청 빨리 먹더라.
아, 너무 맛있더라고.
응. 자기 진짜 맛있잖아? 말 걸면 대답 잘 안 해.
아, 그걸 못 알아듣지, 여보.
응.
그러니까 내가 산지해장국 아무리 맛있고 맛이 좋아해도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 내 음식을 제일 좋아해주지.
그렇지, 여보 음식이 제일 좋아하는 거지.
음, 에.
여보 밥 안 먹어?
어?
밥 안 먹어?
더 먹어, 자기. 자기 그거 너무 귀여워. 밥 먹으러 가서 내가 항상 반 공기 정도 먹고 자기가 한 그릇 반을 먹잖아.
어.
그런데 꼭 그릇을 다시 내 앞에 놓는 게 웃겨. <laughs>
여보 밥이 없고 내 앞에 두 개 있으면 내가 여보 밥을 뺏어 먹은 것 같더라.
뺏어 먹어. <laughs> 아니, 밥을 내 등분해서 먹는 거야? <laughs> 두 숟가락 떴는데 이게 뭐야? <laughs> 여보, 나 물 좀 줘.
그 여보는 내가 꼭 <clears throat> 술 따르거나 물 따르면 두 손으로 받더라.
어, 그 우리 집 가장인데 당연하지.
오, 아, 물도?
응. 나 자기한테 술 따라주거나 물 따라줄 때도 두 손으로 따잖아.
남편 동경할 줄 아는구만.
남편을 존중해야지. 우리 집 가장이신데. 여보 옛날에는 막 밥 세 공기씩 먹고 그랬는데. 두 공기 먹어서 배불러?
근데 오늘도 원래 한 공기 반씩 먹잖아 내가.
아,
근데 오늘은 좀 배고파서 많이 먹었어. 오늘 유난히 먹음직스러워 보이더라고.
나 오늘 밥 왜 안 먹은지 알아? 선지 먹었잖아. 나는 여보 밥 대신 선지 먹고 살래도 살 수 있을 거야.
아, 그건 아니야. 진짜 소 우리한테 다 주는 것 같아.
응. 안 주는 게 없지.
진짜 걔는 남기는 게 없는 것 같아.
응.
옛날 같으면 100% 막걸리 먹었어.
야, 우리 저번에 랜선 회식 할 때도 이거 사다가 먹었잖아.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이번 랜선 회식 때도 찌개는 요걸로 먹자.
1인분에서 조그맣게 해서 요걸로 먹고 그게 힘도 덜 들고 더 맛있진 않거든?
어, 어, 어. 어, 어. 너 지금 <laughs> 걸렸다, 너.
여보가 해준 찌개들이 더 맛있는데 여보가 안 힘든 게 더 좋으니까.
<laughs> 딱 걸렸네.
아, 방심했네. 여보 천천히 먹어 이제. 내가 여보 찍을게. 여보 이렇게 먹는 거 내가 찍어야지. 이거를 사람들이 봐야 되는데.
이야!
여보 지금 되게 은퇴한 락커 같아.
응. 검은 옷 입어서 그런가?
은퇴한 락커가 지금 공연 끝나고 새벽에 해장국집에서 내장탕에 소주 한 잔 때리는 거야.
아, 나 오늘 공연 쩔었다.
막 그런 악마 음악 하는 거 있잖아. 악마 음악 하는 사람 같아. <laughs> 더우니까 머리에 땀이 나잖아.
응.
그러니까 머리가 복실복실해져가지고 되게 옛날 본조비 데뷔 때 모습 같아. <laughs> 머리가.
나 그랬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내장탕이든 국밥이든 뭐 해장국이든 이렇게 먹는 여자 처음 봐. 손 이렇게 올리고 이런 여자는 처음 봐 진짜.
응.
우마이 우마이. 아니 어떻게 그렇게 먹냐.
엄청 편해.
어디 생활했었어? 한번 들어갔다 와서 마음 잡고 사는 거야 지금?
다 옛날 일이야.
그래, 과거가 뭐가 중요해.
그럼.
현재가 중요하지. 나중에 우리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딱 오더니 여보한테 누님 조직이 위험합니다.
응, 응.
돌아와 주십시오. 이러면 어떡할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집에 풍이방 있지? 거기 왼쪽 제일 첫 번째 칸에 있는 만화책을 뽑으면 책장이 열려. 거기 열리면 거기에 총기랑 다 있거든?
존윅이야?
그거 챙겨서 여보는 몇 개 가지고 그 안에 숨어 있어. 그 총기는 여보용이야.
아, 그래.
난 연필 하나면 돼.
여보가 과거가 어땠던 사람이든 난 받아들일 수 있어.
아.
맞지? 보호받고 싶다.
우리 아침에 눈 떴을 때부터 생각하는 건데 우리 진짜 평범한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
우리 잘 맞아.
어.
그런 거야 이게. 너무 잘 맞는 사람들이 만나서 결혼하니까 농담하고 이런 것도 너무 잘 맞는 거야.
응. 어. 초토화를 시켰네.
오늘은 진짜 힘의길 favorite 산지해장국 와서 먹어봤고요. 여기는 성산일출봉 바로 밑에 있는 데인데 영업은 3시까지 하는데 지금처럼 한 2시 20분, 한 30분쯤 되면 재료 소진이 돼서 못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더 맛있게 먹고 싶으면은 전날 술을 무지하게 먹어야 돼. 어제 술 먹을 거야.